난 유패라고 함. 멘탈이 제대로 틀린 유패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의 이제 뭐냐 뭐냐 갑자기 또 그 편집자 편집자가 되어주신 태훈님과 같이 이제 통화를 하고, 네, 같이 통화를 하고 있고요. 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마 태훈님 목소리 뭐냐 제 영상 보시면 뭐냐 제 영상 보시면 아마 기계음으로 들릴 거예요.
어허허, 허,
이게 뭐냐 아직 뭐냐 그 노트북이 이렇게 성능이 안 좋아가지고 사람들 모든 목소리를 기계로 만들어버려요.
어, 좋네요. 그거 은근히.
<laughs> 일단은 네, 일단 상황을 정확하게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신변보장. 아,
갑자기 제가 또 이렇게 가상 부스터를 찍게 됐냐면요.
네.
답은 간단합니다. 매우 심플하죠. 영상을 날려먹었어요.
아,
그게 간단히 좀 뭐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영상.
원래 이제 오늘 육이오 프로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
예. 네.
근데 육이오 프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제 친구가 그때 이제 리얼듀얼 한번 찍었었잖아요. 근데 염창이라는 애인데 원래 쟤랑 이제 같이 원래 리얼듀얼 찍다가 걔가 이제 오버워치 하고 이제 다른 게임 하느라 이제 저 듀얼을 안 했거든요.
예, 그렇죠. 네네네.
근데 걔가 이제 민증을 찾으러 갔는데 그 대가로 이제 같이 가주는 대가로 저한테 이제 영상 같이 찍기로 했어요.
네. 아, 예.
해서, 해서 이제 같이 찍으려고 했었는데 영상을 같이 찍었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성기사, 아니 걔가 성기사이고 제가 하, 화암야수를 했거든요.
네.
근데 둘이 하도 듀얼을 오랜만에 해가지고 룰을 모르는 거예요. <laughs> 효과를 까먹은 거예요. 효과를. 이게 뭐 어떻게 이게 이거 하도 오랜만에 듀얼을 해가지고 이게 뭔 효과야지 이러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가장 이제 오래 한 덱들을 했어요.
어둠의 듀얼을. 네. 네.
근데 걔 이제 염창이 이제 여섯무사라고 제가 이제 버제 개구리를 했거든요.
아, 네네.
네, 근데 육, 아니 그러니까 여섯무사면 이제 버제 개구리 약간 좀 카운터 카운트 칠 수 있잖아요. 그게 개구리 축이 아니라 버제 축이어가지고 그게 카운터가 잘 쳐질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해서 이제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제 버제 개구리 뜨는데 근데 문제가 개구리 덱이 또 미완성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미완성이고 그리고 가장 문제가 버제 개구리 그레돌 상태로 맞췄기 때문에 되게 약간 좀 개판인 거예요.
아,
해가지고 어 찍을 딱 찍다 보니까 이게 뭐냐 초반에는 그냥 제가 이제 어쩌 그냥 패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시 매, 매치로 저희가 일 대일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rematch를 했는데 근데 그때가 문제였던 게 저희 둘이가 이제 뭐냐 원래 천생 duelist거든요.
네.
걔나 저나 이제 뭐냐 승부욕이 강해가지고 이게 갑자기 도저히 진지하게 돼버린 거예요.
예. 아, 아하.
제가 진지한 영상을 별로 안 찍기로 이제 마음을 다짐했는데 진지한 영상, 진지한 영상을 하도 그러니까 진지한 영상을 안 찍으려면 일단 효과를 달아야 했는데 효과를 까먹은 거예요. <laughs>
젠장.
효, 진지한 영상 안 찍으려면 효과를 다 외우고, 아, 이게 효과, 이게 이 효과가 있어야 하는데 효과를 까먹으니까 이게 뭔 효과냐면서 맨날 읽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지한 영상이 돼버린 거예요. 진지하면 뭐 어때요? 그러니까 네, 진지한 영상 뭐 어떻습니까?
비에스?
그럼 뭐 이제 뭐냐 듀얼만 이제 할 수 있으면 되는데 가장 문제가 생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네.
영상 이십일 분을 찍으면 제가 이제 핸드폰을 찍다 보면 에이치디로 찍으면 용량이 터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딱 튕겨요.
아, 그런 김에, 제, 네,
네, 튕겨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파트 투로 나누려고 했더니만 그 이제 마지막 그 뭐냐 마-, 나눈 영상에서 찍는 결과 용량이 모자라서 또 이제 영상이 튕겼어요.
네, 네. 하, 슬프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지금 뭐냐 가상 부스터를 찍기로 했고요. 네, 솔직히 지금 가상 부스터를 찍는데 왜 이렇게 이제 설명을 오랫동안 하냐면 가상 부스터 찍을 게 없기 때문이죠.
네. 하,
<laughs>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설-, 이렇게 설명해서 제 하소연을 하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아, 유패님.
네.
아니, 제가요, 그 저번에 제가 그, 그 메일로, 아, 메일인가?
네네네.
저 그 톡으로 뭐 보내준다 하잖아요.
네.
그, 저 선물을.
예.
예, 근데 그 선물을 제가 포장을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문구점에, 문구점에 가서 카드 한 팩 뽑았거든요.
네. 네.
근데 뽑았는데 이 봉지가 되게 진짜 막 아름답게, 아름답게 뜯어져가지고 그걸 그대로 다시 카드를 넣고 선물을 넣고 그다음 다시 봉합을 해서 드릴 생각입니다.
네. <laughs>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번 내일 금정에 오시는 거죠?
예. 네, 올 생각인데
금정에, 아니, 저도 춥더, 춥더라고요.
추워요.
전 가는데 한 시간 사십오 분 걸려서.
아,
멀어요. 저 애당초 그 뭐냐 듀얼몰들 전부 다 멀어가지고 저희 주변에서.
음, 아, 저희 집은 가까운 데가 아현, 아, 아현, 아현동 쪽에 그 카드 킹덤이라고.
네. 아, 아이언 듀얼몰. 아, 저도 아이언 가요. 옛날에 다녔어요.
아, 진짜요?
옛날에 아이언 다녔어요. 이제는 그냥 금정으로 그냥 자리 잡은 것 뿐이지.
음.
원래 옛날에 그냥 전국 공국으로 다 다녔어요. <laughs> 저희 그러니까 이게 금정에 가는 이유가 저희 팸이랑 팸에 이제 뭐였냐 모이는 거거든요.
<laughs>
저희 팬끼리 팸이 있는, 그러니까 이제 단톡 단톡 방이 있고 거기서 이제 그걸 팸이라는데 그 팸장이 거기서 이제 금정에 이제 하던데 원래 옛날에는 아현 가고 금정 가고 뭐 그래, 아니 만수 가고 그랬어요.
아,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가 이제 금정이 이제 딱 거기 옥상 있잖아요.
아, 네. 네.
옥상이 거기가 이제 딱 우리가 자유롭게 하기 좋다 보니까 게다가 저희는 이제 새벽 뭐냐 열한 시까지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금정이 딱 거기가 좋잖아요. 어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제 그냥 금정만 가더라고요, 저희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솔직히, 아현 그 매장이 너무 좁아요, 솔직히.
네.
제가 봐도.
아 근데 아현이 그래도 환경은 좋잖아요.
환경 좋은데 이게 왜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보통 매장에.
네. 음, 네.
그러면은 진짜 막 대회를 하거나 뭘 할 때 막 치이니까 막 다니기 힘들어요.
<laughs> 좁긴 좁죠. <laughs> 좁긴 좁죠.
그래서 그,
그래도 아이언은, 아이언은 근데 수준이 또 높아가지고.
그렇죠.
어, 되게 뭐였냐, 옛, 한때는 뭐였냐, 한국 일 위, 한국 일 위랑 세계 일 위 챔피언이 와가지고 듀얼하고 갔었는데 뭐.
다들.
<laughs> 그때는. 아, 맞다. 일단은 가상 부스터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고 이제 많이 물어보셔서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작은 화면으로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여기 티씨샵을 들어오셔요. 티씨샵에서 가장 이제 맨 위에 부분에 존재하는 십일월 이제 날짜 써있는 거 바로 옆에 여기 보시면 제가 현재 지금 옆에 보일 텐데 카드 이제 시리즈별 카드 보기, 그 다음에 카드 상세 검색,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는 가상 부스터 중간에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클릭하시면 여기 아까처럼 저희가 뜬 이제 가상 부스터를 쓰고 찍을 수 있고요. 일단은 저희도 이제 앞에 잡담도 슬슬 많이 하고 영상도 슬슬 떼었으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laughs> 슬슬 이제 많이 얘기도 해, 하고, 했고 뭘 뜯어볼까요? 태훈님, 뭘, 뭘 한번 가상 부스터 해볼까요?
네. 어, 아, 이거, 제가 팩을, 아, 이거 뭘 뽑지?
네. <laughs> 제가 뽑는 건데 엄청 고민해주시네. <laughs>
아, 그거 어때요?
이거 아무거나 드라이브 포스요?
저 트라이브 포스인가? 네.
어딨지 이게?
그거 막 왜 있잖아요. 왜 하얀색 배경에 막 그 천 원짜리 막 그거 막,
아, 그건 그런 거 없는 것 같던데?
어, 그래요?
그러니까 어디 쪽을 말하는 거냐면요, 시리즈 카드를 보면 그 한글 판정 그 규, 한글 판정 규 부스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티씨샵에 들어가면 아마 딱 거기 있는 것들 중만 딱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해가지고 지금 인베이지블 베놈까지만 지금 나와주고, 지금 이제 뭐냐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이 아직 뭐냐 그 가상 부스터들 지금 뭐냐 수록이 안 돼가지고 한글 네, 판, 네, 판정 규 부스터에서만 뽑으시면, 네, 말해주시면 돼요.
음, 제가, 네. 제가 지금 핸드폰이요.
네. 네.
지금 그 뭐라 해야 되지? 원래 제 핸드폰이 뭘 통화를 하면 잠금이 걸려 있어서 인터넷을 못 들어가요.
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심지어 팩 이름도 다, 잘 외우지도 않아가지고 말해줄 수가 없어서 하, 죄송합니다.
아. 아, <laughs> 뭐 괜찮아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랜덤으로 가시는 게.
아, 그러게, 그 랜덤, 어차피 랜덤, 랜덤 뽑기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이거 잘 말하셨습니다.
음,
랜덤 뽑기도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랜덤 뽑기 갑니다. 한글 부스터 종류에서 다섯 장을 뽑았습니다. 어?
오류가 났어. <laughs> 벽에 오류가 나는 걸. 오케이. 랜덤에서 혼돈의 교차를 다섯 장 뽑았다네요. 어, 혼돈의 교차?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일 판이네? 긴급동조. 그런 다음에 디클라쿤. 그리고 카드 플러, 플러퍼? 플리퍼? 리퍼? 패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한다. 상대 필드에 존재하는 모든 몬스터 표시 형식을 변경시키는 카드네요. <laughs> 이런 카드도 있었구나. 그런 다음에 이게 아마 타이거 드래곤. 그리고 최고 신념도. 이게 일 판이었, 일 판에 또 이런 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호호. 다시 한번 랜덤 뽑기 뽑아볼게요. 이게 디씨샵이, 디씨샵도 이거 뭐냐, 렉이 좀 있네. 이번엔 절대 원소의 힘에서 이제 뽑네요. 와. 바이꾼 매직 일 판 버전이야. 바이꾼 매직에다가 그 다음에 암흑계 무신골드 이제 일 판. 오호, 엘리멘트 히어로 램파트 건맨 얼티, 얼티다. <laughs> 얼티미트 레어가 나왔어요.
오,
오. 근데 이거 실제로 뽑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오, 영롱하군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워터 드래곤이었다가, 워터 드래곤 되게 오랜만에 본다. 아, 이게 다음에 나노 브레이커가 이렇게 나와주네요. 오호. 뭔가 좀 뭔가 재밌네요. 랜덤 뽑기를 해도. 그 다음에 랜덤 뽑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듀얼리스트의 혁명이네요. 나추로의 숲. 와, 나추로의 숲 이거 필드 마법도, 아, 필드 마법도 있구나. 오. 그런 다음에 라이노타우러스, 그리고 이제 스크랩 드래곤. 그것도 일 판 버전 얼, 뭐냐, 울트라 레어네요. <laughs> 진짜 별게 다 나오는구나 이거 일 판에서는. 그 다음에 나추로 이제 대나무, 네, 대나무 숲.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패러독스 퓨전인가 보네요. 뭔가 재밌다 랜덤 뽑기. 그 다음에 이제 듀얼리스트의 태동, 이거, 이거까지 한번 뽑을게요. 어, 이거 이번에 영판이야. 얼크리, 얼크리에이터. 와, <laughs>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그런 다음에 다크 어쌔신. 그리고 이제 실드 워리어. 그런 다음에 다크 스프로케터. 마지막에 이제 사이킥 임펄스네요. 오, 랜덤 뽑기 하니까 또 이런 맛이 있구먼. <laughs> 들어본 카드 중에서 뭐 아시는 카드 있으세요?
너무 순식간에 지나서 못 들었습니다. 아니, 심지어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네. 네.
그, 암흑계 지금 레시피를 좀 바꿔볼까, 생각- 바꿔볼까 생각 중이어서 지금 막 고민하고 있던 참에 유패님이 설명하고 있었는데 다 못 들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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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레시피에 집중을 해갖고.
뭐 괜찮았습니다. 어? 잠시만. 헉, 나 이거 푸텍 너무 사고 싶어.
뭔데요? 뭔 부택인데요?
아니, 이거 뭐, 제 푸텍하면 좀 뭔가 그, 그렇고 그런 푸텍들이 많잖아요.
아, 그, 로, 로리, 아, 그, 아, 예.
아니, 그러니까 로리 말고. 그러니까 좀 제 푸텍들은 조금 수, 수위가 좀 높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이번에 딱 그게 나왔어요. 제가 딱 조, 좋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좋아하시는 분들 뭐냐, 그 작품이 있는데 딱 그게 나왔네, 오늘.
어, 금정에도 있던데? 금정에, 아,
아, 저거 뽑아야 하는데, 어떡, 저거 사야 하는데. <laughs> 아, 요번에 제, 내가 마음에 드는 것도 안 사는데, 이거, 이건 꼭 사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남자는 한 방입니다. 지르십시오.
컴퓨터를 못 사요, 그러면.
<laughs>
<laughs> 컴퓨터를 버리고 사냐 마냐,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아, 근데 컴퓨터는 제가 알아봐 줄 수는 있어요.
자, 네. 아, 아, 근데 모니터까지 좀, 하...
제가 아는 지인분이 그 조립식 컴퓨터를 팔아가지고 그걸 제가 네,
네. 싸게 싸게 구할 수 있어요? 네, 싸게 구할 수 있어요?
네, 얼마 정도 원하시는데요?
어, 이거는 좀 영상 끝나고.
제가 이제 컴퓨터 쪽에 이제 제가 공부를 하니까 아무래도
아, 이거 좀 영상 끝나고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예, 예, 예.
예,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 랜덤, 랜덤 뽑기를 가상, 네, 가상 부스터를 뽑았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티씨샵에서 이제 밑에 내려오시면, 이 로고에서 내려오시면 날짜가 써있고, 그 다음에 그 중앙 부분에 가상 부스터에서 이렇게 뽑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많이 관심 부탁, 네, 관심, 네, 관심 이제 부탁드리고요. 예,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 님도 외쳐주시죠. <laughs> 아무나 외치시면 됩니다. 태훈님, 그냥 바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어, 네네네. 네, 바이.
바이.